2012년 7월 영국 상공 9대의 검은 전투기가 하늘을 가르고 있었습니다. 시속 700km, 기체 간 간격 3m. 그리고 하늘 위에 붉은 연기가 퍼졌습니다. 태극 문양이었습니다. 20만 관중이 숨을 멈췄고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한국은 이제 하늘에서도 기적을 쓰고 있다. 영국 언론은 이렇게 썼습니다. 하지만 40년 전 한국엔 비행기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만든 비행기는 단 한 대도 없었죠. 그 하늘이 어떻게 세계가 박수치는 하늘이 됐을까요? 한국 항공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969년 겨울 청와대 한 회의실. 박정희 대통령이 공군 참모총장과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엔 미국 전투기 도면 몇 장. 그게 전부였죠. 박정희는 도면을 한참 들여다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비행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기술이고 자존심입니다. 참모총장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은 무거웠습니다. 그때 한국엔 우리가 만든 비행기가 단 한 대도 없었으니까요. 미국 원조기에 의존했고 정비조차 외국 기술자의 손을 빌려야 했습니다. 부품 하나 고장나면 몇 주씩 기다려야 했죠. 하늘은 있었지만 우리의 하늘은 아니었습니다. 박정희는 서류 하나를 꺼내들었습니다. 제목은 항공산업 육성 5개년 계획이었습니다. 예산도, 기술도, 인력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펜을 들었죠. 우리 손으로 하늘을 만들어야 합니다. 회의실 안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저었고 누군가는 숨을 참았습니다. 누군가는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이게 시작이라 믿었습니다. 그날 밤 서명된 서류는 국방부와 상공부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한국 최초의 항공기 개발 프로젝트가 시작됐죠. 50년이 지난 오늘 한국은 세계 항공시장에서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훈련기 수출 강국이 되었고 전투기 독자 개발 국가가 되었으며 블랙이글스는 세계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날 청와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우리가 당연하게 보는 하늘이 얼마나 뜨거운 땀 위에서 세워졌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가족이나 지역의 산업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미리 구독해두세요. 오늘 그 이유를 느끼실 겁니다. 당신이라면 비행기를 생산해 본 적이 없는 나라에서 비행기를 만든다고 했을 때 믿었을까요? 1970년대 초반 경남 사천. 한국 최초의 항공기 개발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이름은 부활호.
경비행기 수준이었지만 그것만으로도 의미는 컸죠. 설계는 외국 도면을 참고했고 엔진은 수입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조립만큼은 한국 기술자들의 손으로 이뤄졌습니다. 첫 시험 비행 날 사천 활주로엔 수십 명이 모였습니다. 공군 관계자, 기술자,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도 참관했죠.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프로펠러가 회전했고 기체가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떠올랐습니다. 10초, 20초, 30초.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1분이 지나자 엔진 소리가 불규칙해졌습니다. 그리고 멈췄습니다. 기체는 급히 활주로로 내려왔고 착륙은 간신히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날 수 없었습니다. 이후 몇 차례 더 시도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설계 오류, 예산 부족, 기술 인력 이탈. 1975년 부활호 계획은 공식적으로 폐기됐습니다. 서류는 창고로 들어갔고 사람들은 떠났죠. 언론은 실패라고 썼고 정치권은 예산 낭비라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몇몇은 남았습니다. 젊은 공군 장교들. 그들은 설계도를 다시 펼쳤습니다. 만약 당신이라면 여기서 멈췄을까요? 아무도 보지 않는 격납고 한쪽에서 그들은 밤마다 도면을 그렸습니다. 연필 한 자루, 계산기 한 대, 그리고 외국 기술 서적 몇 권. 그게 전부였죠. 한 명은 항공역학을 독학했고 한 명은 엔진 구조를 외웠습니다. 또 한 명은 외국 대학 논문을 번역하며 밤을 샜죠. 그들은 월급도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승진도 늦어졌고 가족과도 떨어져 지냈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날 격납고 안엔 연필 긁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날 밤 빗소리가 격납고 지붕을 두드렸습니다. 설계도 위로 빗방울이 떨어졌죠. 한 장교가 손으로 물기를 닦아냈습니다. 하지만 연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1979년 10월 박정희는 서거 직전 항공산업 관련 서류 하나에 마지막 서명을 남겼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죠. 항공은 포기하지 마라. 펜 끝에서 잉크가 번지듯 한 나라의 미래가 흘러갔습니다. 그날의 공기는 이상하리만치 조용했습니다. 기술이 없는 나라가 하늘을 꿈꾸는 건 정말 어리석은 일이었을까요? 아니면 그게 바로 시작이었을까요? 그 믿음 하나가 지금의 하늘을 만든 건 아닐까요? 이런 진짜 이야기가 더 많이 전해지길 바라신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1980년대 격납고는 조용해졌습니다. 부활호를 만들던 사람들, 어떤 이는 공장으로 돌아갔고 어떤 이는 대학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우의 공장 한쪽에서, 삼성의 연구소 지하에서, 현대의 설계실 구석에서 그들은 여전히 날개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20년이 흘렀습니다. 1999년 10월 1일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삼성, 대우, 현대의 항공부문이 하나로 통합된 민관 합작 기업이었죠. 출범식 날 공장 앞엔 태극기가 걸렸고 직원들이 모였습니다. KAI 초대 사장은 단상에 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비행기 세계 하늘로. 하지만 세계는 냉소적이었습니다. 한국이 전투기를 만든다고요? 불가능합니다. 당시 고등훈련기 시장은 미국, 러시아, 유럽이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막 조립 기술을 벗어난 수준이었죠. 설계 경험도 시험 인프라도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KAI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2000년대 초반 T-50 고등훈련기 개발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고등훈련기, 그리고 경전투기로도 전환 가능한 플랫폼. 미국 록히드 마틴과의 협업이었지만 설계 주도권은 한국이 쥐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2002년 설계가 완료됐고 프로토타입 제작이 시작됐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2002년부터 2005년까지 3년간 실패는 끝이 없었습니다. 2003년 연료 탱크 폭발, 2004년 엔진 출력 불안정, 2005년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 오류. 매번 문제가 해결되면 새로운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기술자가 사무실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옆자리 동료가 대답했습니다. 30년 전 부활호 만들던 분들도 똑같이 물었을 겁니다. 그들은 다시 설계실로 돌아갔습니다. 엔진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제품이었지만 통합 과정에서 오류가 생긴 거였죠. 수십 번의 재시험, 수백 시간의 데이터 분석. 기술진들은 밤낮 없이 문제를 추적했습니다. 2005년 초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 오류였습니다. 시뮬레이션에선 문제 없었지만 실제 기체에선 반응 속도가 느렸습니다. 조종사가 스틱을 당겨도 기체가 0.3초 늦게 반응했죠. 전투기에서 0.3초는 생사를 가르는 시간입니다. 프로그래머들은 코드 수만 줄을 다시 검토했습니다. 회의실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중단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프로젝트 책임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중단하면 우리 하늘도 중단됩니다.
그날 밤 기술진들은 다시 설계실로 돌아갔습니다. 컴퓨터 화면 앞에 앉아 다시 코드를 입력했습니다. 사무실 불은 새벽까지 꺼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수백 번의 실패 속에서도 날개를 다시 달았을까요? 2005년 8월 20일 오전 10시 사천 활주로에 T-50 골든 이글 1호기가 섰습니다. 기체 번호 50-1. 조종사는 공군 시험비행단 소속 이중령이었습니다. 그는 헬멧을 쓰고 캐노피를 닫았습니다. 활주로 옆엔 수백 명이 모여 있었습니다. KAI 직원들, 공군 관계자들, 그리고 30년 전 부활호를 만들었던 노기술자 몇 명도 있었습니다. 엔진이 점화됐습니다. 제너럴 일렉트릭 F404 엔진의 굉음이 활주로를 울렸습니다. 기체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속도가 붙었고 바퀴가 땅에서 떨어졌습니다. 10초, 20초, 30초. 기체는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수평 비행, 선회, 상승. 모든 기동이 정상이었습니다. 15분간의 첫 비행 후 기체는 다시 활주로에 착륙했습니다. 캐노피가 열렸고 이 중령이 헬멧을 벗었습니다. 그는 웃지 않았습니다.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활주로 옆에 모여있던 사람들, 누군가는 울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그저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죠. 30년 전 격납고에서 연필로 그리던 그 도면이 이제 하늘을 날고 있었습니다. T-50은 곧 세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2006년 인도네시아가 첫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16대 약 4억 달러 규모였죠. 이후 이라크, 필리핀, 태국이 뒤를 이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비행기를 사는 나라가 아니라 파는 나라가 됐습니다. 미국, 러시아, 유럽이 독점하던 훈련기 시장에 한국이 들어간 겁니다. 외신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영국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의 T-50은 가격 대비 성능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다. 2011년 공군은 결정했습니다. T-50을 기반으로 한 곡예 비행팀을 창설하자. 세계 무대에서 한국의 하늘을 보여주자. 이름은 블랙이글스. 검은 독수리. 9명의 조종사가 선발됐고 1년간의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대형 비행, 근접 기동, 연막 분사. 수천 번의 연습이 반복됐죠. 2012년 7월 7일 영국 와딩턴 에어쇼 블랙이글스가 처음으로 유럽 하늘에 섰습니다. 9대의 검은 독수리가 활주로 끝에 대기했습니다.
엔진이 일제히 점화됐고 기체들이 하나씩 이륙했습니다. 그리고 대형을 이뤘습니다. 다이아몬드 대형, 델타 대형, 화살 대형. 기체 간 간격은 불과 3m. 시속 700km로 날면서 3m 간격을 유지하는 겁니다. 관중석에서 숨소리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클라이맥스 9대의 기체가 수직 상승했고 정점에서 사방으로 퍼졌습니다. 붉은 연기가 하늘에 퍼졌습니다. 태극 문양이었습니다. 관중석에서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박수 소리가 멈추지 않았죠. 한 영국 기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은 이제 하늘에서도 기적을 쓰고 있다. 불가능하다고 했던 하늘, 결국 우리는 날아올랐습니다. 그날 블랙이글스 편대장 박소령은 착륙 후 헬멧을 벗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세대가 만든 철강이 배가 됐고 우리 세대가 만든 기술이 날개가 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을 가졌습니다. 그로부터 6년 뒤 2018년 5월 어느 날 공군 제53전투비행단 격납고 블랙이글스 소속 김대위가 비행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 옆엔 한 남자가 서 있었죠. 60대 후반, 허리가 약간 굽은 남자. 그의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는 1980년대 공군 정비사였습니다. F-5 전투기의 엔진을 닫고 날개를 점검하던 사람이었죠. 당시엔 모든 부품이 외국제였습니다. 설명서도, 공구도, 심지어 볼트 하나까지 전부 수입품이었습니다. 부품 하나 고장나면 미국 본사에 연락하고 몇 주씩 기다려야 했죠. 아버지는 한겨울에도 격납고에서 밤을 샜습니다. 엔진 오일 냄새가 옷에 배었고 손은 항상 기름때로 검었습니다. 그는 집에 돌아와서도 비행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린 김대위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죠. 아버지, 우리도 비행기 만들 수 있어요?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은 안 돼. 하지만 언젠가는 만들 거야. 그리고 30년이 흘렀습니다. 김대위는 공군사관학교를 졸업했고 조종사가 됐습니다. 그가 타는 비행기는 T-50 골든 이글. 한국이 만든 비행기였습니다. 격납고에서 아버지는 T-50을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날개를 만지고 엔진 흡입구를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만드는구나. 김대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버지는 다시 말했습니다. 나는 하늘을 닦았고 너는 하늘을 난다. 김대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헬멧을 썼죠. 이륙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김대위는 조종석에 올라 시트벨트를 맸습니다. 캐노피가 닫혔고 엔진이 점화됐습니다. 창밖을 보니 활주로 끝에 아버지가 서 있었습니다. 손을 들고 있었죠. 김대위는 손을 들어 답했습니다.
기체가 움직이기 시작했고 속도가 붙었습니다. 그리고 떠올랐습니다. 하늘 위에서 김대위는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가 닦았던 그 비행기, 지금은 우리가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든 이 비행기로 지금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30년 전엔 꿈이었던 일이 지금은 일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가족의 세대는 어떤 꿈을 이어가고 있나요? 2020년대 블랙이글스는 세계 각지를 돌며 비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에어쇼, 호주 에어쇼, 두바이 에어쇼. 한국의 하늘은 이제 세계의 하늘이 됐죠. 2019년 싱가포르 창이 공군기지. 블랙이글스가 아시아 최대 규모 에어쇼에 참가했습니다. 관중석엔 20만 명이 모였고 그중엔 항공사 관계자, 군 구매 담당자, 그리고 각국 언론이 있었습니다. 블랙이글스는 15분간의 쇼를 펼쳤습니다. 대형 전환, 근접 비행, 수직 상승, 그리고 태극 문양. 쇼가 끝나자 관중석은 기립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싱가포르 국방부 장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항공 강국입니다. 그리고 KAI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2015년부터 시작된 KF-21 보라매 프로젝트. 한국형 전투기 개발이었습니다. T-50은 훈련기였지만 KF-21은 실전 전투기였습니다. 목표는 4.5세대 전투기 F-16을 대체할 차세대 주력기였죠. 2022년 7월 19일 사천 KF-21 보라매 1호기가 첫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기체는 34분간 비행했고 모든 시스템이 정상 작동했습니다. 50년 전 부활호가 1분을 채 날지 못했던 그 하늘에서 이제 한국은 초음속으로 날고 있었습니다. 보라매는 최고속도 마하 1.8 전투 반경 900km, 세계 10대 전투기 안에 드는 성능이었습니다. 2023년 폴란드가 한국에 FA-50 경전투기 48대를 주문했습니다. 30억 달러 규모였죠. 유럽 국가가 한국제 전투기를 대규모로 도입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기술을 믿습니다. 한때 미국 전투기를 빌려 쓰던 나라가 이제 유럽의 전투기를 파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리고 2024년 KAI는 수출 100대를 돌파했습니다. T-50 시리즈, FA-50 경전투기, 수리온 헬기까지 합쳐서였죠. 한국 항공산업의 연매출은 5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1970년 연필로 도면을 그리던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기술은 세대를 넘어 이어졌고 꿈은 현실이 됐습니다.
2025년 현재 블랙이글스는 여전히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조종사들은 바뀌었지만 비행은 계속되고 있죠. 그리고 새로운 조종사들 중 몇몇은 아버지가 KAI 기술자였던 사람들입니다. 아버지는 설계했고 아들은 조종합니다. 또 다른 조종사의 할아버지는 1970년대 부활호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기술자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연필로 도면을 그렸고 손자는 그 도면이 현실이 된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납니다. 세대는 이어졌고 하늘은 더 높아졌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땅 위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었습니다. 하늘에서도 누군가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1970년 연필 한 자루로 그리던 도면, 1979년 박정희가 남긴 마지막 서명, 1999년 KAI의 출범, 2005년 처음 하늘을 난 T-50, 2012년 세계가 박수친 블랙이글스, 2022년 하늘로 오른 보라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하늘, 모두 같은 믿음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 손으로 하늘을 만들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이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이어졌습니다. 아버지는 철을 녹였고 아들은 날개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손자는 아마 우주를 꿈꿀지도 모릅니다. 기술은 시간을 타고 흐르지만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정신. 한 세대의 땀, 다음 세대의 기술, 그리고 우리의 혁신. 이런 정신이 다시 한국에 피어나길 바라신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세대의 하늘을 함께 기록하겠습니다.